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주는 위준성 쌤입니다. 네. 최근 이슈로 배우는 영어 슈배영, 오늘은 다섯 번째인데요. 네, 저희 목은 좀 쉬었어요 여러분. Hope you understand that. 여러분, 선거가 앞두고 있죠. 선거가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고 또 다음 주 수요일 날은 대통령 선거. 여러분, 대통령 선거 영어로 Presidential Elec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통령 선거 진행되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 꼭 투표하시길 바라고, 자, 투표하다는 vote입니다. Vote 또는 cast a ballot, cast a ballot 이런 표현을 써요. 투표용지를 던지는 거야. 그래서 vote라든가 cast a ballot. 근데 이제 오늘은 지금 굉장히 박빙이잖아요. 그래서 어, 끝날 때가 끝난 거 아니다. 이런 거 여러분 아시죠? 네, 이런 거 좀 알려드리려고. It's not over till it's over 이렇게 써요. It's not over till it's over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It's not over till a fat lady sings 이런 표현도 씁니다. It's not over till a fat lady sings. 그래서 이제 예전에 좀 이렇게 소프라노 분들, 이렇게 체구 있으신 분들이 노래 끝나야지만 이제 공연이 끝난 거야. 그러니까 그분들이 노래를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It's not over until a fat lady sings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모든 게 지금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nothing is set in stones 이런 표현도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요. Nothing is set in stones. 돌에 조각된 게 아니거든. 그래서 nothing is set in stones 또는 nothing is set in stone 또는요, everything is up in the air. Everything is up in the air. 모든 게 이렇게 지금 하늘에 있어서 결정된 게 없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 모르는 거죠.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nobody knows what's coming. 예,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nothing is set in stone. Everything is up in the air. It's not over till it's over. It's not over until a fat lady sings. 여러분, 이런 표현 제가 그냥 선거와 관련돼서 네, 좀 던져드렸거든요. So once again, be sure to vote and then 투표하시고 또 대한민국의 또 어느 누가 리더가 될지 우리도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네, 이런 표현을 알려드렸습니다. 슈배영 여러분, 저는 목소리는 쉬었지만 여러분 표현은 알찼죠? 네, 알찼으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네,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또 다음번에 또 최근 이슈로 배우는 영어 시리즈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everyone. 안녕.